오, 대박.
오, 야, 이거 예쁘다.
뭔가 생각을 정리하시고 싶으신 성인분들. 아, 여기 진짜 추천.
Rebecca DeGennaro never learned how to drive. She came to this country as a mail order bride. Was the first man she married. She was the third of three wives. But Rebecca DeGennaro never learned how to drive. She came from a family with very little wealth. Her papa told her leave here before there's nothing left. Her mama cried and kissed her, says you'll always be in her life.
안녕하세요. 자유와 산입니다.
Rebecca DeGennaro never learned how to drive.
오늘은 서해안의 작고 예쁜 섬 구봉도에 트레킹 왔습니다. 같이 가시죠.
I used to tell her, roll on, Rebecca, run for your life. Roll on, Rebecca, you better learn how to drive.
여기는 구봉도 공영주차장이고요. 내비에 그냥 구봉도라고 검색만 하셔도 이쪽으로 안내를 해줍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이고요. 지금 시간이 간조라서 해수욕장에는 물이 쭉 빠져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걷는 길은 대부 해솔길입니다. 해안로를 걸으시려면 미리 물때표를 확인하셔서 간조시에 가셔야 되고요. 개미허리 아치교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네요. 대부 해솔길에 들어오자마자 그늘이 햇빛을 가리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여기 너무 예쁘지, 오빠?
오, 아, 아, 나무 그늘이 시원하다, 그지?
어, 좋아.
어, 뭐 열 발짝밖에 안 왔는데 숲에 들어오니까 바로 시원해지네.
어, 시원해.
어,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삼십오 분밖에 안 됐는데, 아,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요즘 때이른 더위로 아, 많이 힘든데요. 여기 오니까 시원하고 우거진 숲풀로 그늘이 꽉 차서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여기 너무 좋다. 바다가 계속 보이네.
그렇지? 지금 뭐 빠지는 건가 들어오는 건가?
물때 확인 안 했어?
그냥 가보면 알겠지 뭐.
아, 뭐 하는 거야, 유튜버.
<laughs> 저쪽 가보면 <laughs> 차 있으면 들어오는 거였을 거야.
아, 나 매우 속상하네. 어.
저희가 출발한 지 한 이십오 분 정도 됐거든요. 천천히 걸었는데 벌써 중간 왔습니다. 갈림길이 나오는데 어, 왼쪽으로 올라가면 산 능선으로 올라가서 능선을 타고 가는 거고, 오른쪽으로 가면 네, 산허리를 돌아서 갑니다. 두 군데 다 아치교로 가는 길이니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느 쪽으로 갈까요?
그래도 저기 화살표가 있으니까 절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
어, 그럽시다. 아무래도 능선으로 가면 양쪽으로 볼 게 좀 있겠지?
응.
시원하고.
응.
이렇게 데크 계단으로 올라오니까 이쪽에 또 갈림길이 있네요. 어촌 체험마을로 가는 길도 있고, 능선을 따라 개미허리 아치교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저희는 능선 따라서 아치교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확실히 저 아래쪽보다는 능선이라서 그런지 바람도 솔솔 불고요. 훨씬 시원합니다.
아, 너무 좋다, 오빠. 여기 또 계속 바다 보여.
음.
아,
<laughs> 더운 줄 모르겠지?
어, 너무 시원해.
어, 시원하네.
여기 능선이라 훨씬 또 바람 많이 분다. 음. 나의 날리는 머리카락 보여, 보여요? <laughs>
딴 데 보고 있어 지금.
아, 그래?
<laughs> 머리카락이 날리나?
어, 날려.
<laughs>
아, 내가 움직이면 안 되는데.
글쎄, 머리에 떡이 졌어.
안 날려? 어떡해. <laughs> 아, 나 마음이 아프네. 아, 나 지금 이 시원함을 느껴주고 싶은데. 어, 새소리 들린다.
<laughs> 이제 들었나?
어.
파도 소리, 새소리.
아, 좋아. 아, 앞으로 이런 데 좀, 좀 많이 찾아봐.
음,
여기는 여름이래도 진짜 시원하겠다.
그러니까 여기 숲길이 참 잘 닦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도 평편하게 정리가 잘 돼 있고요. 주변에 온통 소나무거든요. 아, 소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가 상쾌합니다. 무엇보다도 경사가 심한 곳이 없습니다. 어, 연세 드신 분도 충분히 편안하게 다녀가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어, 여기에서 낙조전망대로 가는 길이 두 갈래로 나뉘는데요. 산길을 타고 낙조전망대로 가시는 길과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해안로를 따라서 낙조전망대로 가실 수가 있는데, 만조시에는 해안로는 못 간다고 하니까 물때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 인천 송도 기준으로 아홉 시 일 분이 간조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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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조는
지금 열 시 구 분이니까 이제 두 시 이십육 분이 만조거든. 한 시간 지났어.
물이 들어오고 있는 거네.
네 시간이 지나야 만조다.
그러면 일단 등산로로 갔다가 해안로 따, 타고 오자.
응. 응.
그때까지 충분히 뭐 해안, 음, 음.
어, 어, 물 안 차.
와, 여기 시원하다, 좋다.
음, 바다 냄새 나.
음, 여기가 양옆으로 그냥 쫙 저기네.
음. 아, 양옆으로 바다구나.
어, 오른쪽도 바다, 왼쪽도 바다.
어.
와, 예쁘다. 역시 바다는 예뻐.
헉, 어머.
예쁘지?
어, 예뻐.
음, 데크길 양옆으로 바다거든요. 오른쪽과 왼쪽에서 파도 출렁거리는 소리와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줍니다.
와. 오, 대박.
오, 야, 이거 예쁘다. 아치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아치교를 건너오면 이런 숲길을 또 잠시 걷게 됩니다. 야자매트도 쫙 깔려 있고요. 등산로는 아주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출렁다리도 있네.
어?
뭐야?
어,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그러게.
잠깐만.
<laughs>
당신은 좀 많이 손해보네. <laughs> 난 좀만 가면 되는데.
아하, 이런.
마음이 아프다.
난 여기 있으려고.
아, 아. <laughs> 왜, 왜 이렇게 가까이 밀착 촬영을 해야 되지 않겠어?
<laughs>
아, 짜증나. 아, 당신 웃는 게 더 짜증나.
아, 여기 길이 있네. <laughs> 응?
아, 진짜. 분명히 찍어야 되는데 저 원래 길 아닌데. 위아산 같은 사람들 때문에 길 나오고, 이거 풀도 못 자라고, 이 불쌍한 것들.
아이, 이렇게.
아유.
아니야, 여기는 원래 이렇게 다 다니는 길이야. 오,
어, 왜 안 흔들려? 아, 흔들리네. 어, 어, 흔들리네.
오, 꽤 흔들리는데? 응. 출렁다리를 지나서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다, 오빠.
우리 채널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 너무 좋다.
<laughs> 아, 좋은 건 좋다고 해야지.
<laughs>
아쉬운 점 하나 있네.
어, 뭐,
생각보다 벤치가. <laughs> 아, 벤치가 별로 없는 게 조금 아쉽다. 그 저기 우리 고성 트레킹 그거 좀 참고하셔서 안락의자 같은 것도 좀 놓으시고.
어. <laughs> 어?
<laughs>
양쪽이야?
아, 나 왠지, 왠지 저희 같아.
이쪽으로도 갈 수 있는데?
저희가 요런 리본 선생님이 있어.
아, 다 똑같은 길이다.
되게 멋있는 거 나와.
어?
어, 멋있는 거 나와.
여기가 저기인가 보다. 낙조전망대.
어. 오, 나왔다.
오, 아, 여기구나. 와우.
I got my bags packed, timeline on track. My winter coat stuck in the closet way back. I won't be needing that. I won't be needing that. Ah, I'm ready to fly down sixty-five, hit the coastline in the sunshine. I'm going to find my new high, hit the coastline in the sunshine. Freedom I'm free. It's only blue skies on my horizon line. So far from the hurt and the bad times. I'm feeling so alive. I'm feeling so Hey, yeah.
이거 뭐를 형상화한 건지 알아?
아니.
고-, 공부 좀 하고 왔어야지.
내가?
당연하지.
지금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당신 해야지.
지금 누가 유튜버지? 나는 지금 <laughs> 뭔 소리, 뭔 소리.
당신. <laughs>
난 출연자라고 한두 번 얘기했어?
출연자가, 출연자가 말을 하지.
어떻게 출연자는 초대 손님인데.
<laughs> 난감하네.
어? 괘씸해 죽겠네. 어? 지금 유튜버 점수 마이너스 일 점. 지금까지 플러스 일 점밖에 없는데 말이야.
이게 <laughs> 그럼 빵점이야?
어, 잘해.
안 해, 안 해. <laughs> 점수를 줘도 지금 힘이 날까 말까인데
아, 진짜 웃기군요.
뭔가 대단한 걸 형상화한 것 같은데 도저히 알 수가 없네. 빨리 갑시다. 우리 물 들어오기 전에 해안을 살짝 걷긴 해야지.
응.
음, 가봅시다.
나도 여기 사진 찍어줘.
사진?
어.
뭔 사진을 또 찍겠다고.
다들 찍으시는데 나만 안 찍었어.
어떻게 찍어야 돼? 하나, 둘.
어, 멋있네.
<laughs>
여기 있네.
어디?
당신이 그렇게 궁금해하는 거.
노을빛을 형상화했다?
음. 그러니까 얘가 봐, 오빠.
음.
삼십 도를 기울이지 말아봐. 당신은 할 수 있잖아, 카메라로. 안 돼? 어머, 내가 짐벌이라 안 따라오네.
<laughs> 지금 안 따라와.
어. 그럼 내가 어떻게, 내가 편집으로 어떻게 해야겠네.
<laughs> 응.
그러면 기다리세요. 제가 편집으로 할게요. 이게 만약에 안 기울어져 있다면 이게 태양이고 요 주변 빛이 그 노을에 비치는 그 파도 위에 일렁이는 노을빛을 형상했는데 이걸 삼십 도를 기울임으로써 다가올 내일에 대한 희망찬 에너지를 표현을 했다.
아, 여울 노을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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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거 봐, 이 작가의 이 깊은 뜻을 나한테 물어보면서 감히 유튜버가 초대 손님한테 어?
오케이, understand.
공부를 한 해만에 내가 굉장히 내가 기분이 나쁘네.
또 오늘 또 혼나네. 어서 봐, 우리 걸어갈 수 있나? 해안길을?
뭐 걸어가?
물이 많이 들어왔어.
헐.
어, 그러게, 허리다. 야, 웃고 떠든 사이에 물이 다 들어왔네. 만조시 출입금지. 하지만 열려 있으니까 갑시다. 아직 만조되려면 두 시간 남았잖아.
정확하게는 세 시간.
세 시, 아유, 그럼 뭘.
두 시 사십 분이니까 세 시간 남았어.
충분하네. 음, 저는 이쪽으로 내려가서 해안길을 걸어보겠습니다.
거기 준수사항 있지?
어, 만조시에는 고립될 수 있으니까 가지 마라.
어, 나, 어.
그거야?
어, 어, 어. 그래, 저기에 저렇게 막아 놓으셨을 테니까.
어. 아, 그런데 여기는 좋은데 <laughs> 운치는 있는데 뜨겁다.
아, 그래도 나 저기 어디 같아?
뭐, 아, 세렝게티?
무의도 기억난다. 어, 어, 너무 좋은데?
음, 그때 좋았지.
어.
여기가 유명하잖아.
음.
나 왜 유명한지 몰랐는데. 어, 진짜 좋다.
아, 좋다.
음, 너무 좋은데?
어.
그냥 생각 복잡할 때 여기 수도권하고 가까우니까 그냥 주차장에 주차해서 그냥 한 바퀴만 돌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 주차도 무료고.
그러게. 음. 아주 딱 좋아. 당일에 왔다가 조용히 한 바퀴 걷고 딱 좋아.
응, 응.
운동되고 힐링되고. 오, 이런데도 이렇게 걸어가야 되네. 어?
그지? 물에 잠겼잖아. 원래 이게 길이야.
어, 어. 아, 그렇구나.
그지?
아, 길이 이렇게 잠겼네요. 원래 사람 다니라고 한 길은 잠겼고 그냥 뭐 가면 되지 뭐. 살살 조심조심. 아, 여기 왔구나. 이제 아치교.
음.
아치교를 해서 갈까? 아니면 해안길을 좀 더 걸어볼까?
해안길 여기 갔던 데니까.
해안길?
어.
좋아.
저기 봐, 오빠 색깔이 다르잖아. 저까지 잠긴다는 소린가 봐. 그치?
어?
보여? 저기 색깔이 다르잖아, 다리가.
아, 저기까지 잠기는구나. 저희는 아치교 아래쪽으로 해안도로를 좀 더 따라 걷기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 생각보다 너무 좋아.
그지?
어. 나같이 단순한 사람이 그럴 리는 없는데.
<laughs> 당신은 정리할 생각이 없지.
복잡한, 어, 복잡한 머리가 있거나 아니면 뭔가 결정을 해야 될 때, 어, 이렇게 여기 주차해갖고 이렇게 한 바퀴, 어, 너무 좋은데, 여기?
음.
아, 나 정말 추천.
추천? <laughs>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들. 그러니까 생각이 좀 복잡해서, 아, 진짜 혼자, 혼자 어딜 가고 싶은데 멀리는 못 가고 그냥 잠깐 애들 학교 오기 전까지 어디 좀 혼자 좀 바람을 쐬고 싶은 주부님들이나 아니면 뭔가 생각을 정리하시고 싶으신 성인분들, 아, 여기 진짜 추천.
한번 비워야 될 때.
오, 오빠 이게, 이게 할매바위고 이게 할아배바위래.
오, 전설이 또 뭐야?
어, 이거 여기는 금술이 좋으셔.
어, 할아버지 돌아오셨는데 기다림에 지쳐서 바위가 되셨고 할매는 할아버지는 왔는데 바위가 된 할매가 가여워서 본인도 바위가 됐대.
아하, 또, 어. 아, 이건 슬픈 사연이네.
어, 그래도
안타까운 사연이네.
두 분은 의리가 있네.
그러니까. 아, 내가 이십 대를 통과할 줄 나도 생각도 못했다.
응. 어, 그러게. 많이 날씬해졌네.
어, 그러게.
오히려 당신의 삼십 대 때는 삼십 대, 사십 대 통과 못했을 텐데.
<laughs>
<laughs> 그 얘기도 할까?
뭐, 뭐 또, 뭐 또, <laughs> 부끄러운 과거를.
아, 내가 얘기해줘요. 아, 네. 저희가 이제 결혼 날짜가 잡히고 드레스 피팅을 하러 갔는데 <laughs> 위하사님이 좀 독특한 걸 입겠다고 위아래 흰색 정장을 드레스 피팅을 했거든요.
응.
<laughs> 근데 그 사이에 한 달, 그지?
한 달, 한 달.
한 달 동안 살 몇 킬로 쪘지?
몰라, 엄청 쪘어.
엄청 쪘어. 엄청 쪄갖고 신랑 신부 절 하는데 이 사람이
아. <laughs> 엉거주춤, 엉거주춤.
엉덩이를 뒤로 빼야 되는데 터질까 봐.
그때 얼마나 긴장되든지 터질까봐.
어지간하신 몸매 아니고서는 남성 드레스 흰색 비추합니다.
여기 한번 보고 갈까? 우리 어떻게 온 건가, 그러면?
어,
여기에서 출발한 것 같은데, 그지?
어 맞아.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갔다가 해안도로 이렇게 딱 온 거네.
어, 피 맞다. 어. 아, 그러네.
그래서 지금 여기 어딘가 보다.
아, 그러네, 그러네.
어. 아, 그래. 딱 좋네.
그러게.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저희는 세 시간 걸렸는데 두 시간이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촬영도 하고 중간에 쉬엄쉬엄 다녔기 때문에 그냥 걷기만 하면 두 시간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고, 저희는 지금까지 약 세 시간을 조금 더 걸렸습니다. 저희가 주차한 곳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구봉도 주차장이고요. 바로 앞에 식당이 있습니다. 무슨 식당?
아, 뭐라 했는데. 저기, 저기, 저기 기와집.
어. 기와집이야? 저기 <laughs> 가서 <laughs> 맛나게 먹어보겠습니다.
어, 저기야, 저기. <laughs> 어, 어, 어. 이걸 먹을까 하는 거야, 오빠.
어, 쌈밥?
어, 이게 그 카카오 평점에 의하면 맛있고 좋은데 공깃밥 양이 적대.
어, 음, 음.
그럼 당신은 어, 공깃밥 하나를 더 시켜.
하나 더 시키지 뭐. 어,
이거 괜찮은 거 같지, 오빠?
음, 좋아.
제육볶음도 주고 이걸로 두 개 먹자.
<laughs>
자, 가자.
여기는 대부 객주라는 식당입니다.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가겠습니다. 어, 시원하다. 이게 메인이 요, 이거지, 이거. 새우와, 어, 간장, 게장이 아닌데?
간장게장하고 제육볶음 하고 밑반찬 다섯 개.
간장 새우장.
아, 간장새우장. 맞아. 간장새우장하고 제육볶음.
제육볶음.
응.
그리고 미역국과 공깃밥.
미역국. 밥 양이 적다는데. 어?
아, 이게 밥이 아니야. 이 밑바닥이 이만큼 <laughs> 올라온 거야.
어, 그래? 어.
아, 맞아.
뭐?
이거 찍어봐야겠다.
그치?
이게
어.
늦은 공깃밥 하나 그냥 추가하셔라.
근데 이런 데 많아. 다 그래.
맞아. 음. 이걸 뭐라는 건 아니고 이게 그 평점 리뷰에 가장 많았어.
음.
공깃밥 양이 적다가.
아.
그래서 내가 궁금했었거든. 어우, 새우장이 되게 실해.
음.
음, 엄청 통통하지.
음.
맛있어?
음. 안 싸.
안 짜?
맛있어.
음, 음, 오, 엄청 맛있다.
맛있지? 음.
음, 음.
다 맛있네. 반찬 깔끔하고.
아우, 나 근데 새우장이 완전 베스트인데.
다 먹어. 먹어. 아니, 나 이런 거 양보 잘해.
맛있는 거 같이 먹어야지. 음.
오늘 구봉도에서 대부 해솔길을 걸었습니다. 어, 트레킹 코스 너무 좋았고요. 경치도 좋고, 어, 바닷바람도 좋았고 모든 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점심까지 맛있게 먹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